오늘은 좀 평소랑은 좀 다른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똑같이 재회 문제긴 해요. 실제 있었던 내담자분의 사례인데, 제가 이제 가끔 저희 희원쌤 단톡방에 계신 분들하고 얘기를 할 때 한 번씩 나오는 주제거든요. 왜냐하면 특히 이제 학생분들, 사회초년생분들, 일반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 선생님 제 사례는 너무 너무 일반적이지 않아서 선생님들이 힘드실 것 같아요. 어떡하죠? 라는 고민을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본인들 개개인 입장에선 굉장히 나의 사례가 하나밖에 없고 특별하고 그럴 수 있거든요. 이건 저도 충분히 공감이 가고, 여태까지 저희한테 내가 이별을 했다? 권태기다? 지금 힘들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신 사례의 숫자가 벌써 육만 건이 넘어요. 이 육만 건 중에 진짜 별의별 게 다 있지 않았을까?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특별하다, 진짜 이거 너무 획기적이다, 이런 사례는 나도 처음 봤다라는 것들이 그렇게 없었어요. 본인 사례를 특별하게 여기시는 건 되게 좋은데, 제가 여기서 얘기 드리고 싶은 건 아, 그런 거 절대 아니다. 생각보다 진짜 특별한 사례가 많다라는 걸 오늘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아, 내 사례 정도면 평범하니까 선생님들이 풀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굉장히 다양한 사례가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가끔 이런 사례도 있고 저런 사례도 있어요 라고 단톡방에서 얘기를 많이 드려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 드렸을 때 가장 궁금해했던 사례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은, 진짜 부자가 아니면 이분의 이별 사유는 맞힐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제가 얘기 드렸던 사례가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도 못 맞췄어요. 진짜 부자들은 어떤 이유로 이별을 할 수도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답이 있겠죠? 오늘 피디님이 두 분이 계셨는데 한 분은 미리 퇴근을 하셨어요. 근데 <laughs> 퇴근을 하시면서 되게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대체 무슨 사례인지 너무 궁금했는데 이제 본인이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오늘 약간 촬영하다 보니까 늦어졌거든요. 진짜 빨리 가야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분은 오늘 답을 못 듣고 갔어요. 여러분들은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만 끝까지 보면. 자, 그럼 눈을 빛내고 있는 우리 피디님 같은 경우는 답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우리 스무고개 가볼까요?
음, 부모님이 이제 고분고분한 며느리를 원하는데 고분고분하지 않고 집안일도 못했던 거예요.
음. 음.
그러면 부모님이 반대를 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 부자라도 반대를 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사실 그건 아니에요. 이분이 이별한 이유는 그런 이유는 아니었어요. 여러분들이 부자라고 하면 좀 감이 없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진짜 많은 사례들을 봤을 거고 진짜 다양한 분들이 상담을 하셨을 거잖아요. 생각보다 진짜 스케일이 되게 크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 돌발도 스케일이 장난 아니고 그런 분들은, 이분도 되게 스케일이 컸던 분인데 일단 이별한 사유 자체도 진짜 우리가 생각해도 이런 사유로 헤어진다고 싶을 정도였거든.
맞춰보실까요?
더 이상 떠오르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은 단톡방 찬스를 쓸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피디님. 음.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촬영을 할 거라고 단톡방 분들한테 미리 말씀을 드려놨고, 본인들이 좀 궁예를 했던 답들을 적어주셨는데 이거들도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사실 이 중에 답은 없거든요. 좀 재밌게 적어주신 부분들이 있네요. 이 사람들도 부모님 반대를 되게 많이 생각을 한 것 같아요. 하나하나 읽어드리자면, 부모님이 반대를 했을 것이다. 우리 집과 너희 집은 차이가 난다. 그리고 신분을 속인 거짓말을 했을 수 있다. 이거는 사실 이분 사례에서는 그렇지가 않은데 좀 왕왕 있는 사례기는 해요. 왜냐면 부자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좀 어느 정도 알려져 있잖아요. 내가 누군지. 그러다 보니까 연애를 하면서 저 사람이 내가 누군지 백 퍼센트 아는 상태에서 연애가 시작되고 그렇게 되는 부분들을 좀 꺼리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내가 부자다, 내가 누구다라는 정체를 가리고 일단 시작하는 경우도 되게 많기는 해요. 근데 요 사례는 아니었고, 그리고 이분들도 열등감 얘기를 하셨네요. 열등감도 아니었고, 그리고 집에서 정해준 배필이 있어서 아닐까요? 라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부자분들은 정략결혼 이런 걸 하기도 하지만 이 사례는 그건 아니었어요. 그리고 또 한 분이 결혼하려면 재산을 공유해야 하니까 이런 말을 하셨는데 어, 재산 공유 이런 문제 아니었고, 그리고 이런 얘기도 해주셨네. 생일 선물이 너무 비싸서 부담돼서 그래서 헤어지는 사례들도 있기는 한데 이 사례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골프 못 쳐서, 비행기 처음 타서, 집안일을 한다는 걸 이해 못해서, 서로의 소비 기준이 달라서 뭐 이런 것들 적어주셨는데 아니고.
너무 어려워요.
많이 궁금하신가요? 자, 그럼 이분의 배경이나 이런 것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건데 약간은 각색이 있고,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한국분이 아니세요. 근데 생각보다 연애 자격에 해외에서 상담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음. 근데 이분은 한국인은 한국인인데 국적이 한국이 아니신 거예요. 국적이 한국이 아니고 일본에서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신 좀 돈이 있으신 분이셨어요. 그리고 돈이 있는 분들의 집은 어떻죠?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별을 당한 이유는 집 때문이었어요. 왜 그랬을까? 왜 집이 문제가 됐을까?
화장실 못 찾은 거 아니에요?
화장실을 못 찾으면 이별을 한다고? 그거는 아니었고요.
네.
이별을 했던 이유가 뭐였냐면은 남자분이 욕실에 있었던 거예요.
욕실에 있었는데 샤워를 하고 있거나 뭐 그랬겠죠? 근데 뭐 이 넓은 집에 나 혼자 살긴 하는데 통화를 뭐 휴대폰이 아니라 집 전화로 했던 거예요. 근데 집 전화로 전화가 걸려온 거야. 근데 이거 받으러 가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욕실이랑 집 전화랑 거리가 너무, 너무, 너무 먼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욕실에 있다가 전화를 받으러 갈 때까지 시간이 너무 걸려가지고 상대분이 연락이 잘 안 된다고 헤어졌어요. 집이 너무 넓으셔서 헤어졌습니다. 우리 피디님 표정 뭐죠 그건? <laughs> 재회는 됐던 사례고요. 되게 사소한 이유긴 하죠. 여러분들 생각을 못했죠. 진짜 집이 넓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요분은 처음에 이별을 하게 된 이유는 이거 때문이었는데 이별을 서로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했던 행동들이나 재회가 됐던 방법들이나 이런 게 굉장히 스펙타클했어요. 음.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다 얘기를 드리지 못하는 거는 아쉽지만 그래도 이제 내담자분의 민감한 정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얘기를 드릴 거예요. 좀 피디님은 궁금증이 풀리니까 어떠신가요?
너무 허탈해요.
아니에요.
<laughs>
내가 사소한 이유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궁금함이 좀 해소가 됐나요? 어떤 분들은 이 수수께끼의 답을 일 년 이상 기다리셨을 수 있어요. 단톡방에서부터. 음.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얘기를 드리지 않았던 부분들이 마음에 걸려서 오늘은 영상에서 풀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연애회사 대표 상담사로서 다양한 연애와 결혼, 이별, 재회 상황에서의 여러분들의 대처력을 한껏 높여드리는 그런 콘텐츠들을 많이 만들어드리려고 해요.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안녕!